여기는 스콘이 엄청 맛있어요. 맨날 첫 손님. 차를 세우고 오늘은 미니가 아니에요. 나 머리 염색했는데.
아, 비교. 검은색과 갈색.
근데 별로 티가 안 나는 것 같아.
아니, 티나. 나랑 있으면 나.
그래? 빛 차이 나나?
햇빛이 있어야지 더 차이가 나.
약간 내가 카키를 떨어뜨리려고 애쉬를 했는데
근데 끝에 카키야.
스틸 카키. 그것도 샀단 말이야. 보색 샴푸? 근데 그것도 했는데 아니, 탈색모가 아니라서 그렇게 안 먹는 것 같더라고.
내가 저음할게, 언니가 고음해.
이거 진짜 최고인 것 같아 이거. 나 말고니 내가 고음하라고?
어, 내가 저음할게.
맞아. 나 말고니 언니. 아 뭐야?
네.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아, 맞아.
너랑 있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좀.
도망친 알람시계. 도망친 알람시계.
아, 졸라 웃겨.
이거 뭐야? 눈치 없는 돌쇠 이거 뭐야? 이거 선물 이거 뭔데? 이거 나 궁금해 죽겠네.
그거 선물해주면 안 돼?
아 이거 궁금.
아, 미친. 진짜.
어째서 저한테만 쌀밥을 주시는 건가요? <laughs>
예히.
나 이런 거 처음 봐. 아니요. 오늘 왔는데. 캠민. 넌 정말 운이 좋다.
그니까.
응. 다정한 척. <laughs> 다정한 척.
연출권이, 연출권이.
<laughs> 다정한 척.
인트로 따.
못 먹어?
공기?
예쁘니 볼살 너무. 저 이번에 모자를 새로 샀어요. 짠! 이렇게. 그리고 장갑도 기모 장갑으로 바꿨어요.
아, 맞다.
너무 추워가지고 이걸로. 그래서 이번에 모자랑 제가 산 건 아니고 승주가 억지로 선물해줘서 어쩔 수 없이 구매하게 된.
저도 언니가 억지로 선물해줬어요. 제가 괜찮다고, 괜찮다고 했는데 받으라고, 받으라고 해가지고.
<laughs> 근데 원래 제가 더 비싼 거고 얘가 조금 더 저렴한 걸 했었는데 제가 이거 고르니까 진짜 이걸 고르는 거예요.
아, 그래서 못 참지. 언니 혼자 화려한 거 못 참아.
뭐 어쩔 수 없이 한 거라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고. 안녕하세요. <laughs> 어허.
너 저기야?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진짜 경민이 보러 와. 조용.
아니야, 아니야, 경민 씨.
그만. 안녕.
형아들 보러 가.
<laughs> 안녕하세요.
형아들 보러 갈 거야. 형아들 안녕.
안녕하세요. 너무 착하다 얘네.
형아들 안녕하세요.
뭐야? 예쁘다.
경민이야, 얘는.
나 보자 우리. 춥지 않아? 괜찮아? 예뻐 얘네. 오, 오, 자신 있어? 오, 자신 있어?
경민아, 너 잘.
야, 너 혼난다. 너 혼난다 그러다. <laughs>
허리가 따라가는 거야, 허리가.
야, 저 완전 배 터지겠다. 와, 동혁이가 오늘 승마 끝나고 홍게 먹자고 해가지고 홍게 사왔거든요. 볶음밥이랑 같이.
맵진 않지만 아니 차 있다는.
이 정도만 하자.
일단 이거 4개씩 할까? 어차피 이거 5분만 데피면 돼.
<laughs> 머리는 왜 그렇게 날리는 거야? <laughs> 머리카락 떨어져요. 위생상 안 좋네요. <laughs> 너무 웃겨.
이걸 찍어줘야지.
찍고 있죠? 근데 이거 버터 넣는 건 내 아이디어야.
맞아, 여보 아이디어야. 올리브 그 참기름 안 넣어도 되겠다 그래서.
빨아 빨아. 동혁이가 이렇게 홍게를 가져왔어요. 홍게를. 그리고 이렇게 볶음밥도 지금 해주고 있어요. 너무 맛있겠죠?
이거 게장 먹어봐.
어떻게 먹어?
그냥 퍼먹어도 돼.
여기 이거 해서 먹어도 돼?
응.
밥을 넣어서 비벼가지고 먹을 거예요. 이렇게. 야, 너무 맛있는데?
이거 이렇게 물어도 먹어.
어떻게?
그냥 안 물어도 돼.
안 물어? 어? 응, 응?
응? 게타.
짱, 우와. <laughs> 우와.
응?
우와. 짱.
뒤에 힘줄이 붙으니까 이쪽으로 막네.
오케이. <laughs> 이거 봐.
맛있게 먹어. <laughs> 귀엽냐. 오, 오.
얘가 이렇게 돼. 근데 이제 이렇게 하고 몇 분 있으면 이제 이 따뜻한 게 날아가잖아.
어.
그러면 이제 까매지는 거야. 자기야, 근데 이 조신한 바지는 뭐야?
귀여워?
응. 귀엽다.
쿠팡에 10,000원에 샀어. 이거 하나 사줄까 이거?
아니, 나 엄청 많아.
디자인이 중요한 거지. 근데 이게 불편한 게 그게 없어.
디자인. 응.
주머니가 없어.
아, 주머니 있어야 돼.
어, 주머니가 있어야 되는데 주머니가 없어.
젓가락.
어딜 봐서.
제 손가락이랑 비슷해요, 굵기가 지금. 오, 내가 더 굵어.
야,
<laughs> 이게
아, 이거 완전 와이드 핏 그건데?
완전 톡 하면은 부러질 것 같은.
봐봐.
파샥, 파샥.
그렇지.
저 요즘 태권도예요, 태권도. 요즘 태권도 해가지고 태권도 너무 재밌어요. 저 지금 3단 따려고 준비하고 있고, 얼마 전에 이제 가 심사를 한번 봤어요. 체육관에서. 태권 소녀예요. 얘는 안 하는데요, 태권도.
다른 게 아니라 좀 시간이 되고 완전히 안정적이었을 때 이제 간다 이거지.
영원히 못하는 거지. 뭐 그러다 나중에 골다공증 오고 이러는 거지. 나 막 백덤블링 하고 다닐 때.
인사 받겠습니다. 딱, 딱, 그랜절.
<laughs> 아, 이상한 거 배웠어, 어디서. 나 여기 진짜 엄청 세다. 이거 만져봐, 진짜.
뭘 나보다 두껍겠는데 이러다가?
아, 두꺼울 것 같아. 해봐. 해보자.
야, 너 왜 그러냐?
이거 봐. 이거 봐.
야, 저리 가.
저기 진짜 동혁이 개 같죠?
이거 편집해.
이거 개 같다. 동혁이다.
편집해.
이 동혁이 팔. 여기 동혁이 팔. 이거 동혁이 팔.
편집해.
뭘 편집이야. 네가 해, 그럼 편집.
이 영상 찍히고 있어서 나 못 봐줘.
너 원래 안 봐줘.
아니야.
너 원래 안 봐줘.
나 봐주는 거였어.
그래? 근데 좀 저리 가. 멀리. 더 가야지.
나 어디로 가?
<laughs> 알겠어.
<laughs> 어디로 가?
와, 진짜 못돼 처먹었다.
해, 해.
오케이, 준비 시작. 야, 그럼 약간 그거 해줘. 이거 이렇게 해야 되나? 네, 너가 날 이렇게 잡아야 돼.
이게 맞아. 나 너무 누워있는데.
<laughs> 아, 얘 팔이 긴 걸 어떡해. 너 팔이 긴 걸 어떡하라고.
나 거의 지금 팔 피고 있는데.
아니, 너 팔이 길잖아. 어떡하라고.
야, 나 팔 피고 있는데 거의.
알겠어.
아!
아,
미친놈인가 봐, 진짜. 아, 진짜 짜증나. 이거, 와, 이거 봐. 와. 멍든 거 같아. 잠깐, 진짜로.
아, 오, 아니야, 안 돼, 안 돼.
이거 봐. 와. 아, 이거 빨리 고소해야 돼. 다른 친구들은 이렇게 하지 않았는데.
너랑 손잡았어?
응?
너랑 손잡았어?
알게 뭐야, 니가. 다시 해봐. 근데 두 손으로 할래, 이렇게 하고.
어?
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어쨌든 두 배는 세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두 배 이상은? 그럼 너 두 배밖에 못해, 내.
아, 오케이, 오케이, 해봐.
<laughs> 야, 이거 미는 것 좀 아니지?
아니, 해봐. 해봐.
<laughs> 미친놈이네.
해봐.
잠깐, 잠깐. 야, 나 떠있다고, 지금. <laughs> 떠있다고.
너가 팔이 짧은 걸 어떡해.
아니.
야, 네가
야, 그럼 이렇게 해? 이렇게 난 떠도 돼, 그러면? 아, 떠도 돼?
어, 해.
떠도 돼, 진짜?
해봐, 해봐.
<laughs> 나? 니가 더 안 좋을 텐데? 할 거야?
손 할 거야?
난 두 손이지. 이거 시작부터 꺾어놓은 거 봐. 이 야비한 얍세비 새끼. 시작.
아, 이길 것 같은데.
그래?
아유, 이게,
<laughs> 어이, 어이!
왜 내가
태권! 태권!
몸으로 매달리네, 거의.
니도 여기 아주 부들부들거리는 소리 다 들어갔어, 여기에.
야, 아닌데, 아닌데?
니 완전 테이블 잡고 완전 부들부들.
되게,
부들부들. 계속 이 소리 났잖아.
되게, 되게 여유 있게 그냥 이렇게 뭐 다리에서 난 진짜.
난 여기 애초에 닿지 않았어. <laughs> 그랬기 때문에.
나 갈래.
진짜 태권도 잘할 거야. 약간 좀 괜찮은 것 같아. 태권! 하! 바탕 맞기! <laughs> 해차 맞기! <laughs> 금강 맞기!
주먹 보이고.
<laughs> 야! 바깥 맞기! 등주먹! <laughs> 넌 다 뒤졌어. 바깥 맞기!
빨리 와, 일로. 가자.
그래서 이따가 홍게라면 먹는 것도 찍을 거예요.
진짜 맛있게 끓일 거야.
우이. 어떻게 맛있어 보여. 아. 와. 똥 미쳤다. 장난 아니야. 응.
음. 꼬들이 남다.
나 꼬들이 안 됐어? 중요한 건데 이거 문제가 심각해 지금.
꼬들이 안 됐어. 꼬들이 안 배추 임신하거든.
할로윈이야? 아, 얘가 기계인가 보다.
응, 기계야. 그러니까 미래 얘기야. 애초에. 이 친구도 아마 그거고 가정용 AI 막 해가지고.
무서울 것 같아.
그래, 무섭지 않대.
면을 가장한 국물인 거 다 알고 있거든. 젓가락으로 먹으라며.
아니야.
How long to cut straight through?
It's 20 miles, so 2 days. Probably 3 or 4.
End of the day.
What happened to go in quietly, Sam?
혹시 콜라 사이다 남았어?
Make it up to New Hampshire. What kind of boat are we gonna get? A motorboat? Or gas? Or a sailboat?
그냥 뭐야?
응.